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드는, 자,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매매 어떻게 잘하고 계신가요? 우리 오늘 바로바로 또 수익을 내고 있어요. 여러분, 이 무료방으로 오시라니까요. 무료방에 오시면 여러분들도 수익 얼마든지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오늘 거잖아요. 그죠? 오늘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오전에 생방송, 그 브리핑 자료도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생방송을 또 이렇게 진행을 해요. 장 전에 진행하죠. 여기 보시면은 몇 시예요? 8시 35분, 8시 43분에 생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해서 오늘 대응할 종목들 바로바로 드리거든요. 오늘 우리 시초가 잡은 거 투비소프트 바로 상한가 들어갔죠. 어제는 플라즈맵, 그죠? 어제 시초가 잡아가지고 13% 급등했고요. 그죠? 뭐 한싸기도 마찬가지고. 지금요 여러분 계속 이렇게 수익 인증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이쪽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잠시 후에 좀 안내를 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시기 바라고요. 지금 생방송을 진행할 때 많은 분들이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기초학습이 너무나 안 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께 오픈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뭐냐 그러면 이거는요 여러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예요. 카페인데 이 카페에서 여러분들이 무료 강의를 보실 수 있게끔 요거를 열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셔서 총 21강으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 보시는 방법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들 한번 보고요. 빠르게 기술적으로만 좀 볼게요. 이슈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을 보시면은 다 나와 있으니까 기술적으로만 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건지에 대한 부분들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잘 따라서 해 보시기를 바래요. 자, 지금서부터 오늘 우리가 관심 갖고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부토건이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예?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야, 근데 삼부토건의 예전에 사장이 이낙연 동생이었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 좀 그래요, 좀 웃겼어요. 예. 지들끼리 다 해먹는구나 해가지고요. 자, 삼부토건이에요. 이제 얘네들이 무슨 사업을 하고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얘네들 회생 절차 개시했잖아요. 그죠? 회생 절차를 진행을 했는데, 아유, 실적이 그냥 난리가 났어요, 아주. 그죠?
아, 근데 정말 이 역사가 있는 종목인데, 그죠? 얘네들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러분, 역사가 있는 종목이에요. 얘네들 이거. 예. 이렇게 역사가 있는 애들입니다. 얘네들이요. 아, 근데 어찌되었든지 간에 지금 가장 많이 고민들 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이제 재건주로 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일 거예요. 그죠? 자, 소룩스도 그랬고요. 코이즈도 그랬고요. 지금 대체적, 그리고 이제 뭐예요? 네이처셀도 그랬었어요. 자, 얘네는요, 여러분, 갭이 요렇게 있잖아요. 자, 중요한 거는 요 자리인 거예요. 요 자리. 자, 그리고 요런 자리들도 중요하겠네요. 그죠? 요 자리들. 그죠? 요렇게 이제 중요한 자리가 있어요. 여기도 하나 갭이 요렇게 있는데 요 자리, 요 자리인 거죠. 자, 과연 올라올 것인가 안 올라올 것인가? 그죠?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지금 1,000원에 물려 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1,000원에 물려 있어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무턱대고 그냥 단순히 물타기 2차 매수 진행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직은. 여기에서 지금 물타기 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물타기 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그죠? 21선이 현재 위에 있는데 얘가요, 여러분, 지금 저점을 계속 깼죠. 저점을 계속 깨고 있는 애예요. 얘는 이렇게 올라가 주기는 해야 돼요. 요 갭을 메꿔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그런데 내가 만약에 1,000원에 물려 있어. 그러면 1,000원에다가 물타기를 해가지고 얼마를 맞추느냐 이거예요. 그죠? 자, 요 구간 이하로 맞춰야 됩니다. 요 구간 이하로. 650원 이하로 맞춰야지만 주가가 올라왔을 때 요 자리에서 두 배잖아요, 비중이. 그죠? 내가 맨 처음에 100만 원 샀는데 물려가지고 100만 원어치를 다시 샀어. 그럼 비중이 두 배가 된 거죠. 절반은 무조건 덜어내셔라. 근데 사람들이요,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마음이 달라진다라는 게 뭐냐 그러면 비중이 두 배가 돼갖고 쫙 올라왔어요. 수익권으로 딱 되잖아요. 그럼 매도를 안 해요. 욕심이 이제 또 이제 눈을 가리는 거예요. 어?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반드시 비중 줄여 놓으시고, 그리고 남은 비중, 남은 물량을 가지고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1,000원 이상이신 분들도 계시고 1,000원 미만이신 분들도 계시고 뭐 1,100원 이상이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각각의 평단대로 제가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생방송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요거 종목 잘 정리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무조건 간다고요? 주식의 100%가 어디 있습니까? 개인 회생, 얘네들이 회생 절차 진행했잖아요. 이거요, 여러분. 한두 번이라도 그거 그 회생 계획서대로 변제가 안 되잖아요. 바로 다시 그냥 먹어요.
무조건 회생 절차 됐다라고 해서 무조건 살아나는 게 아닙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여러분 속된 말로 응가될 수 있어요. 응? 회생 계획안, 변제 계획안을 내거든요. 변제 계획안을. 이 계획안대로 만약에 변제를 못하면은요, 예, 난리 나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얘는 저점 관리하는 거 봐야 됩니다. 자, 해서 제가 이 방, 이 무료 네이버 밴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오셔서 이거 공부하세요. 이거 무료로 열어드렸어요. 예, 무료로 열어드렸습니다. 총 21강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점심시간에 하나, 주무실 때 하나, 이렇게 해서 좀 보세요. 어? 이거 제가 지인들한테만 오픈을 해줬던 카페인데 여러분들 오셔갖고 함께 보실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은 차트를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적정 주가 구하는 방법, 유통주식수에다가 의미 있는 거래량 체크하는 방법, 이평선이 가지고 있는 의미, 변곡점과 추세를 어떻게 긋는 건지 이러한 것들 다 나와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를 꼭 해가시기를 바래요. 자, 요 번호입니다. 2296-8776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시면 한 분이 되었던 두 분이 되었던 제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가지고서 여러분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래요. 이거요 여러분 정말 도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정쩡한 유료방 가셔가지고 회비 내시면서 하지 마시고요. 제가 무료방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잘 나요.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자, 지금서부터는 여러분 보너스 종목 30%짜리 하나를 드릴 건데 여러분 저는요 300%, 200%는 못해요. 이런 거는 제가 할 자신이 없어요. 근데 30%짜리 5개, 뭐 20%짜리 한 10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내거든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HLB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FDA에서 승인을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FDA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질환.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2022년 기준 총 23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18건인가요? 16건인가요? 그래요. 이 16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MBC, KBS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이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30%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30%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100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30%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200%, 500%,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30%짜리 30%짜리 10개. 자, 20%짜리 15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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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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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이렇게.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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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200%, 300%는 저는 모르겠는데 30%, 25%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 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30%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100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30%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